자, 봅시다. 1반에 24명, 2반에 27명. 그럼 1반에 예를 들어서 24묶음을 주면 2반에는 27묶음을 줘야겠죠? 그러면 합이 두 개 더하면은 51묶음을 쓰는 거야. 그죠? 그럼 만약에 여기에 48묶음을 주면 여기는 54묶음을 줘야 되고, 그러면 102묶음을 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쭉 주다 보면 전체 몇 묶음이 있어요? 765묶음이 있어요. 그럼 요게 몇 번 하는 걸까요? 765를 51로 255니까 15번 주는 거죠. 15배. 15번 주면 이것도 15번 주고 이것도 15번 줘야 되겠죠. 그죠? 네. 그래서 요건 24 곱하기 15, 여긴 27 곱하기 15가 되겠죠. 그래서 24 곱하기 15 하면 5, 4, 20, 120, 24, 360 묶음. 360 묶음을 주는 거고, 여기다가는 3묶음을 더 주니까 45니까 405 묶음을 주겠네요. 그럼 765 묶음을 다 나눠주는 거죠. 그래서 여긴 360 묶음 주고, 여긴 405 묶음을 주는 거죠.